오늘 뭔가 머리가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. 제가 혼자서 드라이를 했는데 버섯이 됐어요. 그래서 머리를 다시 감았어요. 오늘 일진이 사납습니다. 그래서 이 마무리를 이렇게 보내면 너무 우울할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랑 수다를 떨다가 자려고 해요. 어제 꿈에서부터 그게 좋지 않았어요. 제가 랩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. 막 공연장에서 랩을 했어요. 근데 쌈디 형이 계셨어요. 쌈디 형이 막 극찬을 해주셨어요. 와, 요섭이가 랩을 와 진짜 너무 잘한다고. 라임 폭격기 거의. 그 꿈을 딱 꾸고 일어났는데 너무 피곤한 거예요. 너무 피곤한 거예요. 겨우겨우 일어나서 밥을 먹으면서도 그 생각. 내가 왜 랩을 했지? 제가 세차를 하러 갔어요. 벌써 또 슬퍼질라 그래. 비가 온다 그래서 오늘 안 하려고 그랬어요. 운동을 갔는데 해가 쨍쨍인 거예요. 비가 전혀 올 것 같지 않은 거예요. 날씨라고 찾아서 봤는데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안 온다고 돼 있는 거예요. 오늘이 딱 괜찮겠다 싶어서 한 시간 반을 열심히 닦고 코팅하고 깨끗하게 땀을 뻘뻘 흘리면서 했어요. 마지막에 코팅을 하고 하, 장비들을 치우고 있는 중에 비가 오는 거예요. 번개가 치는 거예요. 너무 어이가 없잖아요. 열받네. 비가 잠깐 그쳤을 때 빨리 가야지 라는 생각으로 차를 붕 하고 나오다가 고압수 푸 나오는 거. 고압수 건이 제 차 어디에 걸렸었나 봐요. 그거를 팍 쳐버렸어요. 너무 놀라잖아요. 그래서 다시 내려서 고압수 건을 다시 꽂아놓고 막 닦았는데 어 그래도 다행히 닦이는 거예요. 너무 힘들다 이러면서 집에 오고 있는데 소나기가 쫙 쫙 쫙. 그래도 무사히 도착을 해서 세차장에 연락을 드려서 고압수를 제가 나오다가 이렇게 됐다. 혹시 확인 가능하시냐 그랬더니 고장이 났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 그거 그러면 제가 변상하겠습니다 하고 다시 연락을 주신다고 했는데 아직까지 연락이 없어요. 오늘 하루 종일 멍하게 있다가 피자 시켜 먹었어요. 맞아. 근데 피자를 배달하시는 분께서 다른 아파트를 가셨어요. <laughs> 근데 아 모르겠는데요. 아 어디예요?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설명을 계속 드려도 혹시 다른 아파트 가신 거 아니에요? 정적. 아 그러네요. 아 죄송합니다. 빨리 갈게요. 이러고. 네 조심히 오세요. 그렇게 또 어렵게 피자를 먹었답니다. 이게 손세차를 맡기면 되게 비싸단 말이에요. 엄청 비싸가지고 그거 돈을 조금 아껴보겠다고 제가, 예? <laughs> 돈 날라가게 생겼어요. 아 손세차 맡길걸. 어쩌겠습니까. 차도 괜찮고 저도 안 다쳤고 사람들도 안 다쳤으니까 다친 사람 아무도 없고 제 돈만 나가면 돼요. 제 지갑만 다쳤어요. 저 좀 잘게요. 피곤해졌어요. 여러분들한테 제일 먼저 털어놓는 거예요. 왠 줄 알아요? 부끄럽거든요. 어쩔 수 없죠 뭐. 또 하루 멀어져 간다. 머물러 있는 청춘인 줄 알았는데.